프레시소 신체 균형 기법은 인체의 이상적인 균형을 구현하여 건강하고 조화로운 아름다운 몸을 만드는 세계 유일의 신체 균형 기법입니다. 비행기가 보이지 않지만 정해진 항로를 따라 질서 있게 이동하듯 우리 몸도 걷고 숙이고 호흡하며 움직일 때에 올바른 순서와 방향에 의해 질서 있게 움직여야 합니다. 우리 몸속의 실제 균형이란 신체 각 부위가 올바른 방향으로 하모니를 이루며 조화롭게 움직이는 상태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조화롭게 움직이는 균형 있는 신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척추 동력을 만들어야 합니다. 척추는 인체에 있어 자동차 엔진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우리 몸은 척추 엔진의 동력을 전달받아 움직이게 됩니다. 불균형이란 시동이 꺼진 자동차를 억지로 끌어 움직이는 것처럼 척추 동력이 소멸된 몸을 인위적으로 억지로 움직이는 상태입니다. 조화로운 신체의 균형이란 척추 동력이 힘있게 작동하여 안락하고 다이나믹한 승차감을 느끼며 움직이는 것입니다. 조화로운 균형의 열쇠인 척추 동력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 먼저 척추 동력의 항상성입니다. 척추는 마음대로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을 수 없는 저절로 움직여야 하는 성질을 갖고 있습니다. 척추 동력의 큰 방향은 상승력과 추진력입니다. 프로펠러와 같은 상승력으로 인체는 서 있게 되고 모터보트와 같은 추진력으로 앞으로 걷게 됩니다. 저절로 움직이는 척추 동력의 힘이 강할수록 조화롭게 서고 조화롭게 걷게 됩니다. 프레시소 신체 균형 기법은 척추 상승력과 추진력을 극대화시키는 특별한 기술입니다. 우리 몸의 척추 상승력과 추진력이 소멸되면 어떻게 될까요? 인체는 중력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체는 상승력이 점차 소멸되기 쉬운 환경 속에서 살아갑니다. 상승력이 소멸된 척추는 밑으로 하강하게 되는데요. 이때 척추에 붙어있는 여러 근육들을 밑으로 당기게 되고 척추 밑에 있는 골반을 누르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다리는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힘이 들고 변형되죠. 이런 상태에서 걷고 숙이는 일상의 동작은 예전과는 전혀 다른 부자연스러운 움직임이 되는 것입니다. 추진력이 소멸된 척추는 그 형태가 뒤로 나오게 됩니다. 추진력의 부족으로 척추와 몸통과의 거리가 멀어지게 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척추 동력 없이 억지로 걸어야 한다는 것과 척추와 멀어진 몸통으로 마치 맞잡은 두 손이 풀어진 것처럼 척추는 척추대로, 복부는 복부대로 분리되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흔히 복부 속 근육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현상은 척추 추진력 부족으로 생긴 척추와 복부와의 움직임의 단절인 것입니다. 이처럼 척추의 상승력과 추진력을 회복시키는 것이 인체 균형 회복의 결정적 열쇠가 됩니다. 척추 동력이 회복됨으로 우리 인체의 모든 구조가 회복되고 조화로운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 고마운 것은 척추 동력이 회복의 차원을 넘어 극대화됨으로 인체는 아름다워진다는 사실입니다. 척추의 극적인 상승력과 추진력에 의해 걷는 사람은 우아한 아름다움을 풍길 수밖에 없습니다. 척추는 실타래와 같이 모든 근육을 척추 쪽으로 당기게 됩니다. 어쩌면 척추는 약간은 이기적일지 모릅니다. 모든 근육을 자기 쪽으로 당기려 하니까요. 흐느적거리던 근육이 척추를 중심으로 견고하게 자리 잡게 됩니다. 척추 동력은 근육과 뼈와의 거리를 밀착시킵니다. 이로써 근육이 몸에 착 달라붙는 모습이 만들어집니다. 척추 동력이 극대화될수록 인체의 숨은 움직임의 비밀을 캐내어 자신에게 딱 맞는 조화로운 아름다움으로 변화시킵니다. 지금의 내 모습은 조화롭지 않게 움직인 결과입니다. 프레시소를 통해 여러분 몸속의 움직임을 건강하고 아름다운 조화로운 움직임으로 변화시켜보세요. 척추의 힘있는 지휘에 맞춰 하모니를 이루는 조화로운 몸을 만들어드립니다.